안녕하세요. 해맞이투어입니다. 봄의 절정, 5월에 다녀온 고창읍성의 특별한 하루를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4월 끝자락 햇살 아래 낯선 길 따라 나섰
낮의 화사함부터 황홀한 일몰, 그리고 밤의 아름다운 야경까지 고창읍성의 숨막히는 반전 매력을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창의 푸른 약속처럼 가슴이 설레였네.
여러분, 혹시 봄이 가장 아름다운 순간 어디에 계신가요?
바람이 스치는 보리밭길 초록 물결 일렁이네.
저는 지금 시간 여행을 떠나온 듯한 이곳 전라북도 고창읍성에 와 있습니다.
성벽 따라 걷는 발걸음 시간도 느려지네.
특히 5월의 고창읍성은 낮부터 밤까지 그 매력이 끊이지 않는데요. 오늘 제가 경험한 그 특별한 하루를 여러분께 모두 보여드릴게요.
오래된 돌담 옆을 지나 고요한 산사로 향했네.
기대해주세요. 자, 먼저 눈부시게 펼쳐진 낮의 고창읍성입니다.
마라난타사 처마 끝에 평화로운 풍경 소리 끝없이 펼쳐진 들판에서 숨을 깊이 들이쉬고 고요한 절 마당에 앉아 마음을 비워내네.
와, 정말 감탄밖에 나오지 않네요. 성벽을 따라 온통 붉고 선명하게 물든 이 철쭉들 좀 보세요. 4월 말에 오시면 이렇게 그림 같은 풍경을 만날 수 있답니다. 따뜻한 봄 햇살 아래 고즈넉한 성곽길을 걷는 기분은 정말 최고예요. 곳곳이 포토존이고 활기찬 봄의 기운을 느끼며 걷는 내내 힐링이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철쭉과 유서 깊은 성곽의 조화가 정말 아름답죠? 철쭉과 성벽의 아름다운 풍경을 확인하시고 싶으시면 낮 시간대 방문하기도 참 좋은 여행지라는 생각이 드네요.
푸른 보리밭에 싱그러운 고즈넉한 절의 안식 다른 듯 닮은 풍경 속에 나를 찾아 걸었네.
시간이 흘러 해가 서서히 서쪽 하늘로 기울기 시작합니다.
오래된 돌담 옆을 지나 고요한 산사로 향했네.
낮과는 또 다른 색감으로 물드는 하늘과 읍성의 모습이 정말 황홀하죠? 황금빛 노을 아래 고창읍성은 더욱 운치 있고 로맨틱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마라난타사 처마 끝에 평화로운 풍경 소리 햇살 아래 눈 감으면 초록 물결 다시 보이고 바람 소리 풍경 소리 가에 머무네.
이 짧지만 강렬한 시간에 고창읍성을 보는 것도 놓칠 수 없는 아름다움이에요. 그리고 어둠이 깔리고 드디어 고창읍성에 불이 켜집니다. 와!
여행의 끝자락에서 가슴에 담아온 풍경들 평화 오래도록 함께해줘.
낮의 화려함과는 또 다른 압도적인 아름다움이 펼쳐지네요. 은은하게 빛나는 성벽과 물루가 밤하늘과 어우러져 신비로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마치 다른 세계에 온 듯한 느낌마저 들어요. 낮의 활기찬 모습과 달리 밤의 고창읍성은 고요하면서도 웅장한 매력이 있습니다. 이 야경을 보기 위해 고창에 오는 분들이 많다고 하네요. 구독, 좋아요는 좋은 컨텐츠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